자, 다음 49번 보겠습니다. 자, 공조 부하 계산에서 유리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옳지 않은 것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 여름에 유리창이 있습니다. 유리창으로 햇빛이 들어온다, 그죠? 그리고 또 여름에 바깥 기온은 뭐 35도까지 뭐 더 올라가고 이런 경우가 있죠. 근데 실내는 우리 에어컨 해가지고 뭐 28도를 유지한다. 우리 그 공공 장소는 그렇고, 우리 집에서는 에어컨 뭐 24도 해놓고 <laughs> 이제 시원하게 해놓는데, 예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런 경우 유리창을 통해서 햇빛도 들어오고, 그 다음 바깥 온도 차에 의해서 또 열도 들어오고, 예, 그렇게 되죠. 자, 그런 경우, 자, 우리 그거를 열 부하를 이제 계산을 이제 할 때, 자, 공조 부하 계산할 때 유리면의 열 부하를 이제 생각을 할 때, 자, 차폐계수 생각해야 되고, 유리면적, 표준 일사량, 실내 온도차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자, 근데 다 보면 비례한다는데 차폐계수 반비례한다고 얘기를 해놨죠, 그죠? 얘가 계수 크면 클수록 비례하지 뭐, 그죠? 그러니까 1번이 잘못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식을 한번 살펴보면, 자, 유리면의 열 부하를 이제 계산할 때 뭘 고려를 하냐면, 일단 일사부하, 햇빛이 이제 비춰가지고 들어오는 거. 그 다음에 전도부하, 바깥 온도는 차갑고 바깥 온도는 뜨겁고, 덥고 실내 온도는 시원한데 그 온도의 차에 의한 그 유리창을 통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, 열 전도, 이러한 것들을 두 개 다 계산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유리면의 열 부하는 일사부하는 KSAG 곱하기 I, KS는 차폐계수. 그러니까 요게 차폐계수 위에 곱했으니까 비례한다, 그죠? 예, 비례가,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겠죠. 차폐계수. 그 다음에 A는 유리면 또는 유리창의 면적. 그 다음 I는 표준 일사량. 예, 그거에 다 비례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두 번째 전도부하에 있어서는 요거 똑같고 똑같고 T0-TI는 외기온도에서 실내온도 뺀 온도차. 예, 요것도 다 고려가 됩니다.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됐습니다.